After all we've been through.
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오늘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타이틀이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출시되길 바라는 게임 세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많은 팬들이 바라고 있지만 후속작 여부는 공개되지 않은 게임들이죠. 언젠가 후속작이 출시될 수도 있지만 출시가 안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플스파이브로 출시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임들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출시 희망 게임 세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희망 게임은 블러드본투입니다. 블러드본이 이천십오 년에 발매를 하였고 벌써 오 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기존 소울 시리즈와는 다른 새로운 게임이라고 소개하였으나 사실상 정신적 후속작에 가까운 게임이죠. 메타스코어 구십이 점, 유저 평점 팔 점 구 점을 받은 명작 게임으로서 블러드본의 발매 이후 플스포 독점작 중 명실공히 최고의 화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디엘씨 더 올드 헌터즈 이후로 별다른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도 수많은 게이머들이 블러드본의 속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롬소프트에서 여러가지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있지만 현재로선 블러드본 후속작은 개발조차 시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플스파이브에서는 블러드본투가 출시되길 바라봅니다.
Jay.
두 번째 게임은 지티에이 시리즈입니다.
You see it in the movies.
지티에이 파이브가 이천십삼 년 플스쓰리 출시 이후 플스포 등으로 출시가 되었으나 아직도 신작 지티에이 식스의 소식은 들려오질 않고 있습니다.
I wanted to retire from what I was doing, you know? From that, that line of work. Be a good guy for once. Family.
전작으로부터 약 칠 년의 시간이 지났으나 락스타 게임즈는 지티에이 파이브 출시 이후 온라인 확장판 제작과 레드데드 리뎀션 투 등 출시를 하고 지티에이 식스에 대한 소식은 없습니다.
So,
지티에이 온라인으로 수입을 짭짤하게 벌어들이고 있기에 설사 후속작이 나오더라도 먼 미래에 볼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차세대 플스파이브로 지티에이 식스가 출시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마지막 희망 게임은 언차티드 시리즈입니다.
Those who prove worthy, paradise awaits.
언차티드 포는 이천십육 년 오픈크리틱 기준으로 최고점을 기록했으며 그해 최다 고티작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A long time for him to get out of this. He's meant for this life.
팔 세대 게임기 중 단연 최강인 플스포의 성능을 아낌없이 보여주는 극강의 그래픽,
Last I checked, we're all a bunch of thieves digging around where we shouldn't.
Shame we're not on the same side.
영화 뺨치는 압도적 연출, 향상된 잠입 플레이, 주인공 네이선 드레이크의 발전한 캐릭터성과 이를 바탕으로 깊어진 주제의식과 스토리가 꼽힙니다.
I am a man of fortune, and I must seek my fortune. Are you ready to seek your fortune?
이천십칠 년에 언차티드 시리즈의 stand-alone 작품 언차티드 잃어버린 유산이 발매되었습니다. 언차티드 시리즈의 차기작이 나오지 않는다면 언차티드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I made a promise that I was done with this life.
다만 이대로 간판 타이틀인 언차티드 시리즈를 이대로 보내기는 너무 아쉽습니다. 물론 신규 아이피로 출시가 될 수도 있지만 언차티드 파이브 혹은 언차티드 다른 시리즈로 출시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If you're done lying to me, then you should stop lying to yourself.
Treasure of all time is within our grasp.
이상 레트로초이였습니다. 플스파이브에 기대하는 혹은 출시되었으면 하는 게임들 댓글 남겨주시고요.
Look, Nate, I'm gonna make you a one-time offer. Drop everything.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Go home.
감사합니다.
Live your life.